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전문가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관심이 1분기 실적에 대한 관심도 있지만은 이제 서서히 시장의 관심은 2분기 실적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증권사별로 해서 주식시장에 대한 전망도 있겠지만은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종목을 좀 선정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자동차 하면은 현대차, 기아차, 기타 현대차 그룹에 관련된 종목들을 주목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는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외에 반도체, 장비주, 전공정, 후공정 종목들이 있겠죠. 그리고 주목하셔야 되는 것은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화장품 관련주 하면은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기타 종목들이 있는데요. LG생활건강보다는 아모레퍼시픽이 좀 더 주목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코로나 접종 후에 업종들이 있죠. 그래서 호텔이라든가 항공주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 전반적으로 의류 관련된 종목들도 주목하신다고 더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동성 랠리 다음은 실적 랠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상장사 2분기 영업이익이 57% 껑충, 순이익도 작년보다 76% 늘듯, 현대차 영업이익 증가율이 196%, 기아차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고하고 있고, 아모레퍼시픽도 부활을 기대한다라는 분위기가 전달이 기사를 통해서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봤을 때 그러면 시장의 관심은 1분기와 특히 2분기에 실적에 주목이 되는구나. 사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1분기, 2분기 기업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저효과까지, 작년 안 좋았으니까 이런 기저효과까지 보태지면서 올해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2분기에는 영업이익률이 크게 오를 자동차, 정보기술 IT라고 하죠. 하드웨어 등의 수출, 소비재와 보복 소비 수혜를 보게 될 화장품, 의류, 면세 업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련된 종목들을 조금 더 보시기 편하도록 크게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예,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대한항공, 휠라홀딩스, 신세계, 호텔신라 이런 종목이 있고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 SDI, 카카오, 현대차, 삼성전기, 네이버, 롯데케미칼, 그리고 신세계 인터내셔널, 호텔신라, 신세계, 포스코 이런 종목들도, LG전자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강원랜드도 있습니다. 그 밖에 한국가스공사도 주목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국내 상장사 2분 영업이익 전망치가 2020년에는 24조 수준이었습니다만은 올해는 조단위 기준으로 봤을 때 38조로 껑충 뛰어오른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FN가이드에서 제공된 자료인데요. 증권사 추정치 평균이 있는 179개 상장사 합계 기준임을 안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관련되어서 종목들을 좀 살펴보실 필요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개의 종목만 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반도체죠. 자, 반도체 하면 최근에 좀 이슈가 발생한 SK 하이닉스의 주가가 훨씬 더 탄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K 하이닉스는 오늘 어떻게 됐을까요? 볼게요. 오늘은 전일 대비해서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전일에 무려 6% 이상 주가가 이제 상승하는 기염을 통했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관심 있게 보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요. 자, 반도체를 말씀드렸으니까 그 다음에 화장품을 말씀을 드리죠. 아모레퍼시픽 보겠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화장품 보복 소비와 관련된 부분이죠. 그래서 화장품 관련된 종목은 주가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주가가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 포인트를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추후에 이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섹터 이외에 해당 종목들을, 관련 종목들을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부분이 보복 소비와 관련해서 백화점 관련된 종목을 보셔야 되죠.
최근에 뭐 현대백화점이 시장에서 핫하게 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좀 약한 분위기 연출되고 있습니다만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면세점 하면 호텔 신라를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호텔 신라 관심 있게 좀 보십사고 말씀드리고요. 주가는 원래 약세일 때 관심을 갖고 강세일 때 이익실현하는 전략을 취하신다면 훨씬 더 바람직한 어떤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몇 개의 종목을 더 좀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본 종목 중에서 자, 대한항공. 자, 대한항공과 그리고 또 삼성전기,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신세계인터내셔널 이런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한항공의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한항공. 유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 약하다는 거 아시죠? 예, 주가가 가격 조정이 나올 때 포인트를 딱 기다렸다가 공략 포인트가 나오게 되면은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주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세계에서 지금 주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어떤 향후의 성장성, 최근에 가격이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 조정 나올 때 관심 있게 보시다가 상방 포인트가 나올 때 수급이 쭉 유입이 될 때 이런 종목들은 관심 있게 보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건 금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종목군들은 그런 거죠. 예. 2분기에 주목받을 수 있는 실적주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런 종목들은 조정시마다 모아가는 전략을 취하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대응을 하신다면은 좋은 성과를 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꼭 성공 투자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